저쪽으로 밑으로 내려가서
자, 음, 그럽시다. 음흠, 음흠, 음흠. 따라라라. 아, 음식은 어떻게 해 먹어요? 음, 지금 기숙사에 있죠.
음식은 예, 기숙사 방에 기구들이 다 있습니다.
음, 음,
있고 그냥 그때그때 배가 고플 때 그때만 그냥 간단하게 그냥 해 먹을 수 있는 것들로만 구입을 해서 예, 장을 봐다가 이제 해 먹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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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음, 음. 뭐 욕실이나 이런 것 다 공동 사용이죠.
공동사용이고요.
어, 화장실 공동 사용이고 세탁기 없고, 세탁기가 없는 게 좀 아쉽죠.
네. 네. 세탁기. 세탁기 있는 방들은 다 이제 뭐 학생 부부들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기숙사에도 이제 고급 방들이 있으니까 그런 데들은 이제 설치를 자기네들이 해서 쓰죠.
음, 음, 음. 그러면은 성진 씨는 서- 세탁을 어떻게 해요?
그냥 물에 불렸다가 세제 넣고 물에 불렸다가 손빨래 합니다.
음, 음.
주물럭 해서.
손빨래.
네.
손이 부르트게끔.
<laughs>
<laughs> 크, 멋있다. 그런 빨래도 하고 밥도 해 먹고 그러다가 학교 늦고 막 그러지 않아요?
아니요. 그런 건 없습니다. 만약에 뭐 밥 해 먹을 시간, 배고, 배는 고픈데 밥 해 먹을 시간이 안 된다 그러면 밥을 포기하고 학교로 가죠.
어, 음, 음. 이야, 근데 아침을 진짜 걸르면 안 돼, 안 되는 게 우리는 몸으로, 어, 몸이 아끼기 때문에 또 소리가 안 나죠, 그러면.
네네. 그래서 담당 교수님한테 혼난 적도 많습니다.
음,
밥 안 먹었다고.
음. 교수님이 고기 많이 먹으라 그런다면서.
네네. 일주일에 두 번은 먹어야 된다고. 고기를.
<laughs> 항상 무시나 남, 남자들은 고기를 먹어야 된다.
너는 남자다.
어,
일주일에 두 번은 고기를 먹어야 되고 메밀밥에다가 뭐 막, 막 해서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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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양가 있는 걸로.
야채랑. 네네네.
엄마처럼 챙겨주시는, 에, 우리 학과장님.
네. 그리고 이제 노래를 이제 연습도 그렇고 이제 많이 할 경우 아무리 좋은 방법으로 연습을 한다 해도 목이 쉴 때가 있는데 컨디션이 안 좋아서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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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럴 때는 이제 또 뭐, 뭐, 물 한 컵에다가 우유를 넣어서 뭐 꿀을 타가지고 자기 전에 먹어라, 마셔라.
음. 어, 그렇지. 어, 어, 자기 전에 먹으면 좋대요?
네네.
오, 해봐야 되겠다.
그러니까 물이 아니고 우유 반 컵에다가 예, 네네네.
음, 음, 따뜻하게?
약간 미지근하게요.
음, 거기다 꿀을 타라.
네, 꿀을 타서.
예, 여기 우판 또 꿀이 유명하잖아.
네.
그쵸?
그렇게 해서 이게 먹고 아침에 일어나면 좀 목이 많이 풀려 있다고 그 얘기를 하시면서 내가 네 엄마야 여기서는 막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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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야, 어, 그럼 눈물 핑.
아니요. 그때는 좋았습니다.
어, 어, 어.
기분이. <laughs> 멘탈이 털렸을 때만 웁니다.
<laughs> 아, 멘탈이 달렸을 때. 야, 그거는 네가 어, 힘들 때 운다는 거 아니야?
네. 그렇죠.
어, 감사해서 눈물이 핑 도는 게 아니라 <laughs> 내가 힘들어서 운다.
<laughs>
어,
근데 자주 우는 건 아닌데, 아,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.
음, 음.
진짜. 예.
근데 나는 얼마 전에 어? 우리 교수님이, 우리 같은 교수님이니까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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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희 엄마랑 나, 어, 내가 나이가 같다.
네.
어, 나 엄마로 생각해라. 이런 얘기를 하, 하셨을 때 진짜 엄마로 생각하고, 아, 이 교수님이 지금 팔십이 넘 이제 되셨는데, 어, 이제 앞으로 진짜 십 년도 못 계실 거 아니야, 이 학교에.
맞습니다. 그렇죠.
그렇죠? 그 돌아가실 수도 있는 거고, 그런 가능성을 딱 염두에 두고 막 상상하는 거야. 장례식 때, 아, 내가 와야 되는데 <laughs> 막 이런 생각하고 하니까 눈물이 핑 돌더라고. 음. 그러니까 지금 왜냐면은 제가 이십오 년 전에 모스크바에서 공부를 했고 페테르부르크에서 공부를 했는데 그때 교수님들이 많이 돌아가셨어요. 예.
음, 음.
그래서 아직도 살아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어, 뭐 심장마비로 돌아가신 분도 있고, 어, 나이가 들어서 돌아가신 분도 있고, 지금 거의 거동 못 하시는 분들도 있고, 그런 거 보면은 하, 세월이 정말 유수같이 저 흐르는 저, 어, 강물처럼, 예, 흐르는 강물처럼 너무 빨라요.
맞.
예. 근데 우리는 지금 우파에 있네요. <laughs> 예. 어, 최근에 오페라를 했잖아요.
네.
음, 오페라 지금 두 편을 했습니다. 올해 제가 본 것만 해도 지금 두 편이에요.
네, 작년에 한 편 하고 올해 두 편을 했는데,
두 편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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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많이, 많은 걸 하여튼 느끼고 공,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.
음. 어떤 작품? 음.
이게 하나는 되게 좀 감성이, 감성을 자극하는 작품, 예, 하나 했고, 하나는 완전히 코미, 코미디스러운 무대에서 막 뒹굴고 해야 되는 이제, 네, 셰익스피어의 말갈량이 길들이기.
어떤 작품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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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셰익스피어의 음, 말갈량이 길들이기. 예.
네.
어떤 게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, 본인한테?
저는 제 성격상 뭐 항상 주위에서도 그런 얘기를 했지만 그냥 항상 우수에 차 있는 슬픈 역할이 좀 그냥 저는 제일 잘 맞는 것 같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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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템포 빠르고 구르고 하는 걸 잘 못하겠어요.
어, 술 취한 역할, 그런 거.
<laughs>
<laughs> 술을 한 잔도 못 마시기 때문에. 그렇군요. 어, 내가 그 연습 과정을 보니까 한국 사람 한 명도 없고, 이제 연출하시는 선생님, 교수님조차, 어, 뭐 영어도 하나도 안 하면서, 어, 그냥 자기네 나라 말로만 막 하니까 못 알아듣는 것도 많죠.
너무 많습니다.
어. 근데 그렇게 그런 속에서 묵묵히 정말 참아가면서 어, 해 나가는 모습이 대견하고, 어, 모스크바나 상트페테르부르크 학생, 한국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뭐 자기들끼리 이게 해소가 돼요. 어, 해소가 되는데 여기서는 전혀 해소가 될 수가 없고 본인이 다 감당해야 되니까 그게 이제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
근데 힘들다는 생각을 하는 순간 저는 좀 의지력이 약한 편이고 좀 멘탈이 좀 쉽게 무너지는 편이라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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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걸 힘들다고 생각하는 순간 진짜 주저앉을 것 같아서 그런 생각을 아예 안 하려고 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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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번에 오페라 두 편 연습하면서도 그런 생각을 전혀 하려고 하지 않았고요.
음,
그냥 어떻게든 어떻게든 끝까지 가야 된다라는 생각만 했습니다.
음, 음. 두 편을 무사히 마쳤습니다.
네, 마치고요. 네.
예, 별 사고 없이, 멈추는 것도 없이.
네. <laughs> 네.
대단해요. 예. 이거 러시아 말로만 했죠? 한국말 하나도 없었죠?
네. 한국말 하나도 없었어요.
<laughs> 영어도 없었고, 이태리어도 없었고.
영어도 없었고. 네.
예, 대단해요.
<laughs>
아무튼 그래서 음, 지금 이제 오페라를 마쳤는데 동료들이 뭐라 그래요? 음,
잘했다고 그냥 뭐 한국에서도 한국 사람들끼리 그러듯이 여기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.
음,
정말 잘해서 잘했다고 한 건지 그건 아직까지 잘 모르겠고요.
음, 음, 음,
그냥 잘했다는 소리는 많이 들었습니다.
음, 음,
열심히 했다. 내가 여 뭐 저를 지도해 주셨던 선생님 같은 경우는 너로 인해서 내가 기뻤다 라는 얘기까지 해주셨는데
음. 어, 어, 멋진 표현인데? 어, 저 까마귀가.
<laughs>
<laughs> 여기는 까치가 없어요. 까마귀밖에.
엄청 많습니다.
음, 까마귀가 길조에 길조.
까마귀. 예.
그렇군요. 와, 여기 진짜 길다.
네.
되게 좋네. 한강이네, 한강.
그 장군 동상 있는 데까지 쭉 연결돼 있습니다.
응. 음. 오, 장군 동상 살라바트.
네네, 살라바.
아, 그렇군요. 벨라야. <laughs> 어, 앞으로 계획.
어, 지금 삼 학년 말인데 이제 한 달 조금 남았습니다.
음,
그거 좀 열심히 예, 잘 마무리하고 싶고요.
음, 음,
그리고 이제 뭐 그거 끝나면 마무리 짓고 나면 이제 여름 방학이 되는데 그 기간에 휴가 기간은 한국에서 좀 지내고 싶어서 지금 계획 중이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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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휴가 끝나고 나서 이제 사 학년부터 오 학년까지는 석사 과정으로 이제 들어가는데,
음, 음,
뭐 지금 저랑 같이 옆에 이렇게 같이 계시는 예, 교수님께 또 지도받았던 부분들도 있고, 그거를 몸에 익숙하게 만들기 위해 좀 더 정진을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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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
최종 목표 뭐예요?
최종 목표는 글쎄요, 뭐 <laughs> 제가 원하는 건, 제가 지금 하고 싶은 건, 노래를 배워서 하고 싶은 건 뭐 극장에서 일을 하는 게 뭐 목표기도 하지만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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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솔직히 이제 뭐 제가 기독교인이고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세우시느냐, 네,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음, 음,
그냥 제 뜻대로 되는 건 없는 것 같아요.
음,
그냥 제가 하고 싶은 계획은 그렇습니다.
음, 음,
극장에서 서보는 거, 극장에 서는 거.
음. 그리고 어, 어, 극장에서 만약에 나이 들어서 어, 안 받아주면 어떡하지?
네.
응?
하... <laughs> 그런 제약이 또 있네요.
음, 이제 졸업하면 오십이잖아요. 그죠?
네, 오십일가 되죠.
음, 합창단은 안 될 것이고 솔리스트는 할 수 있을 건데.
네. 더군다나 솔리스트는 더 힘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음, 음, 그래도 열심히 하면 할 수 있어요. 음, 어, 뭐 어, 여기서 급여를 받는 여기 러시아 사람들처럼 뭐 народный артист 뭐 그런 거는 안 되겠지만 어, 그냥 뭐 몇 편 출연하고 어, 성악가로서 살 수 있죠.
네. 음. 네.
그쵸? 음.
네.
하, 우리 구독자들에게 어, 하고 싶은 이야기.
많이 부족합니다. 많이 부족하고요.
음,
뭐 솔직히 얘기해서 지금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, 제 나이 또래 분들이 지금 피크이신 분들이 참 많으세요.
음, 음, 음,
네, 솔직히 그분들한테 비하면, 뭐 비교를 하자면 많이 부족합니다.
음,
진짜.
음.
진짜 많이 부족하고 한데, 예, 늦게 시작하기도 했지만 기본이 탄탄, 그분들만큼 탄탄하지 않기 때문에, 예, 좀 부족한 모습들 많이 보여드릴 수도 있는데, 좀 이쁘게 열심히 했구나, 그래도 자랑스러운 한국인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워낙 늦게 시작해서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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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교과서대로 그냥 <laughs> 예, 교과서대로 이야기를 합니다. 예.
<laughs> 그렇게 얘기하시면
아, 바른생활 청년, 바른생활 청년. 예, 슬기로운 유학생활에서 이거 참 너무 바른생활만 해서 어, 좀 재밌는 이야기 없어요? 재밌는 거 좀 한번 해봅시다.
자, 예를 들어서 슬기로운 유학생활이라면 어, 어, 말이 아까 힘들다 그랬잖아요.
네. 네네, 네네.
러시아가 힘들다 그랬잖아요.
네,
그러면은 그, 그 수업을 다 따라가야지. 그 정말 내가 알기로는 몇십, 몇십 개, 어, 한 학기에 몇십 개씩 하는 것 같은데 수업을 그거 어떻게 다 따라가요?
네네. 거의 과목이 한 열 과목 정도 되는데요.
음,
그 전공 빼고요.
음,
저는 잘 모르겠으면 그냥 무- 예전에는 예전에는 친구들한테 막 문자도 하고 뭐 사줘 가면서 물어보기도 하고 그랬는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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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친구들한테 문자할 때는 번역기 쓰면 되고 슬기로운 유학생활.
그렇죠.
음, 음, 음.
뭐냐면 그냥 가서 얘기할 때는 손발 다 쓰는 거죠.
어, 손발 다 쓰고, 음, 어, 람파 팍 이런 거.
네네네. 이거 있잖아! 막 이러면서 막. 네네네네. 남빠팡. 아니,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.
<laughs> 음,
하여튼, 그렇게 해서 물어보기도 했는데, 지금은 고학년이 이제 되면서부터는 이제 삼 학년이 되니까 친구들도 자기네들 일이 있고 서로들 이제 바빠지니까 보는 얼굴, 이제 얼굴도 이제 뭐라 그럴까 자주 보지 못하고 그래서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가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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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선생님한테, 교수님들한테 바로 질문을 드리죠.
음,
어, 저는 외국에서 온 학생입니다.
음,
근데 제가 이해를 잘 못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.
음,
그래서 점수를 받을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좀 알려주십시오.
음, 음. 어, 이제 제안을 하는 거, 제안을 교수님께.
그러면, 네네. 그러면 그대로 제가, 예, 예.
음,
뭐, 리포트를 제출하라면 리포트를 제출하고, 줄거리를 요약하라 그러면 요약하고 하겠습니다.
음, 음, 음,
했더니 힘든 리포트는 또 쓰, 쓰라는 얘기는 안 하시고 요약, 줄거리 요약 같은 거 이제 좀 많이 시키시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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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근히, 은근히 슬기롭네요.
보고서 같은 거. <laughs> 네.
어, 은근히 슬기로운 유학생활인데, 어, 출석은 다 해야 되잖아.
그래서 그렇게 해가 출석은
무조건 다 해야 되잖아, 출석은.
근데 백 퍼센트 다 하지는 못하겠더라고요.
빠지면 안 되잖아. 음, 음,
이게 몸이 일단은 컨디션이 돼야 되기 때문에 예, 뭐 이러쿵 저러쿵 막 이렇게 <laughs> 출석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음, 음. 야, 백 퍼센트 다 했다 그래야지. 출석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시작.
<laughs> 출석이 점수에 관계가 많이 돼요.
예. 음, 그렇죠.
러시아는 엄청 출석을 저기 생각을 많이 하시고 체크를 백 퍼센트 하세요.
어, 음, 난 대학교 일 학년 때, 이 학기 때 출석 한 번도 안 하고 내가 시험만 잘 보면 되겠지?
네, 네,
그리고 매일 이제 연습실에 들어가서 연습했어요. 출석 하나도 안 하니까 다 F 주더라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, 전공 하나 빼고 다 F를 맞았어.
네. 아, 네,
그래가지고 그거를 사 학년 이 학기 때 다 재수강을 했어요.
네,
어, 그래가지고 이 점 칠팔인가로 졸업했습니다.
네. 여기서 지금 제가, 네네.
아, 사 점 이 만점이다. 사 점 이 만점.
아,
Oops.
어, 의식을 하지만 의식을 하는 속에서 극복을 하는 거지.
네.
자꾸 그 경험을 통해서, 경험치를 통해서 극복을 하는 것 뿐이지, 사실은 무대에서 누구나 다 의식하고 다 긴장하고 바들바들 떨고 다 하죠.
제가 교수님 노래 항상 교수님께 얘기 드리는 부분들이 그 얘기잖아요.
음, 음, 음,
뭐냐면 왜 나는 저렇게 안 되지?
음,
맨날 하소연만 하고 있었었어요.
음, 음, 음. 천 번 서면 된다 그랬죠. 천 번. 음.
<laughs>
천 번을 접어야만 하게 되는 사연을. 천 번.
그러니까 여기 제가 학교 학, 학교의 학생들 중에서도 무대에서 굉장히 자연스럽고 무대에서 연기도 나오고 자연 자연스러운 애들 보면 왜 나는 저렇게 안 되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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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나중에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다 경험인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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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음, 맞아요.
경험이고 실수도 해보고 깨지고 멘탈도 무너져보고 그게 한 번이 아니라
음, 음, 음,
진짜 엄청난 경험들을 하셨던 분들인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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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게.
예, 느끼면 되지. 그냥 느끼고 마는 거지. 너무 생각이 많아. 내가 봤을 때는 홍식 씨는 너무 생각이 많아. 음, 생각이 많으면 머리가 복잡해서 어, 두성이 안 나요. <laughs> 머리가 띵 이거 울려야 되는데, 머리가 텅 비어서 띵 울려야 되는데 막 복잡한 게 들어있잖아. 그러면 근데 갈 길이 없어. 길 소리가. 그래서 옛날에 우리 선생님이 야, 신문도 읽지 마.
신문들 막
어, 신문도 읽지 말고 어? 어, 발성에 대해서 물어보지도 마. 그냥 시킨 대로만 해. 예, 그랬던 게 기억이 나네요. 그래서 진짜 내가 원래 대학교 일 학년 때 타임지를 읽고 다녔는데 아예 신문을 안 읽었어요. <laughs> 그리고 어, 진짜 사람이 바보가 되는 그런 느낌을 한번 제가 가져본 적이 있습니다.
어, 그래, 그래서 교수님이 언어를 잘하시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그냥 심플하게, 심플하게 생각하고, 심플하게 행동하고, 좋으면 좋다, 싫으면 싫다. 어, 그렇게 하는 게 좋지. 뭐 하, 복잡하게 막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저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까? 내가 이렇게 노래를 하면 사람들은 어떻게 받아들일까?
그럼 그게 문제입니다.
어, 어.
그런 생, 그런 생각들이 너무 많아요.
<laughs> 그래.
머릿속에. 노래를 하면서도 어, 저 사람이 나를 보고 웃었네?
그러니까. 응. 응, 응. 그래, 그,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냐고. 어떻게, 그 말이 안 돼. 난 안 보여, 그런 게, 무대에서. 조명이 더 세야 될 것 같아.
그러니까 아니, 조명이 세지는 게 아니라 제가 머리를 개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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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생각을, 아니 생각이 아니고 머리를 이렇게 뜯어, 뜯어서 그 부분을 개조를 해야.
음. 어, 머리를 뜯어서, 뇌를 빼서, 뇌를 물에다 씻어서 <laughs> 다시 끼워 넣어.
네. 네. 조정. 예, 예, 조정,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그래서 음악가로 사람이 음악가로 살아간다는 게 참, 음, 쉽지는 않아요.
네. 네네.
음, 거기다가 우리는 남자고, 어?
네.
또 가정을 책임져야 되고, 그렇죠? 그런 게 있잖아. 유나스지. 어, 불법 주차 단속하겠어요. <laughs> 어.
아, 여기 단속 잘 안 합니다, 여기는.
아, 좋다.
차 끌고 와서, 그러니까 한국이랑 똑같아요.
응. 음.
가족들끼리 차 끌고 와서 그냥 이렇게 세워놓고 돌아다니다가 차 끌고 가버리고 뭐 이런 식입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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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흠. 아, 한국차 진짜 많고 가끔씩 비엠더블유도 보이고 그다음에 포르쉐도 보이고, 아, 러시아 라다도 있고.
네. 러시아.
<laughs> 음, 다양한 차.
이 러시아 차 같습니다.
음. 어, 여기가 내륙이기 때문에 바닷가가 없어서 그게 내, 이 운송에 그 굉장히 어렵대요.
진짜.
그래서 중고차 값이 엄청 비싸고 심지어 중고차를 샀는데 다시 되팔 때 얹어서 되팔 수도 있대, 돈을. 떨어지는 감가상각 떨어지는 게 아니라 어, 감가상각은 없다.
아, 오히려요?
어, 오히려 얹어서 팔 수도 있대요.
음,
음, 진짜 희한해. 여기도 그렇고 우즈베키스탄도 그렇고.
아,
아, 어, 바세인 있다 여기 수영장.
네.
어, 여기 와봤어요?
아니요.
<laughs> 오,
수영장을,
음, 뭐라 그러나 그거를 좀 활동성 있게, 어, 활동성 있게 만들어줘요.
<laughs> 네.
어, 그래서 뛰, 뜀뛰기라도 해라. 옛날에 우리 선배들이 그랬던 것 같아.
음,
어, 뜀뛰기라도 해라. 그리고 스트레칭, 다리 짝짝 벌리고 스트레칭하는 것도 되게 도움이 되게 많이 되고. 그래서 발레리나들이 그렇게 스트레칭을 하는 거예요. 어.
아, <clears throat>
빠라밤 빠라밤.
비엠더블유.